돼 있어?
네, 됐어요.
아, 됐다, 됐다.
자, 만렙 68페이지에 112번. 배경이.
이거 일단 저 B, BC를 크기를 구할 수 있으니까 먼저 구해요.
BDC.
네.
이렇게.
네.
이거를 먼저 크기를 구해버리자, 넓이를.
그럼 15가 되잖아요.
여기가 15지.
그리고 이제 남은 건 A, B, C인데 얘랑 크기가 같은 게 E, B, D예요.
그러니까 지금 쌤이 점선으로 하고 있는 얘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.
네.
맞지? 그런데 얘가 이거거든.
어.
이해돼?
근데 그게 왜 그게 되는지 이유가 정확하게 잘.
네. 밑변이 같고 높이.
자, 아니 이럴 때 있잖아.
아,
이럴 때 뭐 해야 되냐면 이 문제를 계속 볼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있는 개념을 가져와야 돼. 개념을 가져와서 지금 배우고 있는 단원이 뭐야? 평행선에서의 삼각형의 넓이 아니야? 맞지? 그러면 이거잖아, 이거. 이거. 이거지, 이거. 이거 가지고 쌤이 막 저 멀리 갔다가 막 오고 막 하는 거 있잖아.
네. 네네네, 맞아요.
수민이 지금 고개를 이렇게. 됐지? 다시 여기 봐봐. 고개를 이렇게 해봐. 이렇게. 보여?
아, 네네네.
긴 게 밑변이죠.
보여?
네네네.
여기가 밑변이고 요렇게 하나 올라가고 요렇게 하나 올라가지.
네.
보여?
아, 저 긴 게 밑변이 되는구나.
여기가 밑변이고 이렇게 한번 가고 이렇게 한번 가는 건데, 아, 왜 이거를 밑변이라고 생각했을까?
아, 네.
잘 생각해봐. 여기에서 핵심이 되는 게 뭐야? 핵심이 되는 건 두 개가 평행하다는 거야.
네.
평행한 거를 위아래로 해야 되는 거야. 그럼 여기 평행하고 여기 평행하니까 이렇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
네.
이해되겠지? 응, 배경이 계속.
그럼.
그래서 저 E, B, D의 넓이가 밑변이 3이고 높이는 6이니까
응. 응.
구하면 돼요. 3 곱하기 6 나누기 2.
응. 그래서 9가 되겠다, 그치?
네.
그래서 우리가 구하는, 지금 우리가 구하고 있는 여기 있는 ABCD가 ABCD 요만큼 있지? 요만큼이 이거랑 같은 거야. 이 삼각형 전체랑 같은 거야.
아, 맞네. 그냥 구해도 되구나.
배경이는 이제 따로따로 구했는데 뭐 그것도 맞는 거고, 요 삼각형 자체를 구하면 그게 이 사각형이랑 똑같은 거야.
아.
그렇게 구했어요, 저도.
넓이가. 이해됐어?
네.
된 거지?
네?